복된 날입니다. 주께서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고 채를 궤의 고리에 꿰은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는 성소와 또 성소에 있는 모든 기구들에 대한 설계도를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모양으로 만들라고 그 식양을 보여주시는 장면이지요. 그리고 출애굽기 삼십육 장부터 보면 브살렐과 오홀리압 등 지혜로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설계도대로 성막 짓는 이야기가 나오지요. 그래서 이 성막 이야기, 성소, 성소 기구들의 모양에 대한 이야기는 출애굽기에 두 번 나옵니다. 지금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이죠. 이렇게 이렇게 할지니라 하는 거고요. 뒷부분에서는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더라 이런 형식으로 나옵니다. 오늘 이십오 장을 보시겠습니다. 이십오 장은 모세에게 성소를 지으라고 명하시는 장면입니다.
성소라는 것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거하신다는 처소입니다. 상징이지요. 그리고 성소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이신 모양대로 지어야만 합니다. 성소의 모든 기구들도 하나님이 보이신 모양대로 지어야 되는 거죠. 성소를 지을 재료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로 짓는 겁니다. 오늘 십 절부터 이십이 절은 증거궤에 대한 설명입니다. 여기 규빗이라고 나오는데요. 규빗은 보통 성인 남자의 팔꿈치부터 손가락 끝까지의 길이입니다. 십팔 인치라고 하고요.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지요. 그런데 대충 계산하기 편하게 오십 센티미터로 계산하면 좋습니다. 증거궤는 조각목으로 만드는데 아카시아 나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가로 세로 칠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길이는 백이십오 센티미터쯤 됩니다. 그리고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요. 증거궤 안에는 십계명 증거판을 넣어두는데 거기에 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도 거기 넣어두죠. 증거궤, 언약궤, 법궤, 그거의 뚜껑을 속죄소라고 하는데 속죄소에는 그룹, 천사들이 날개를 펴서 속죄소를 덮도록 해야 합니다. 이 속죄소 그룹 사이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진설병상은 조각목으로 만드는데 길이가 백 센티미터, 폭이 오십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칠십오 센티미터쯤 됩니다. 이 진설병상에는 항상 떡 열두 덩이를 진설해 두어야 됩니다. 등잔대는 순금으로 만들고요. 이 등잔대에 불을 밝히기 위해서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모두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듭니다. 한 달란트는 삼십사 킬로그램쯤 됩니다. 이 증거궤는 지성소 안에 두었는데요. 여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